기름은 되게 많은데 피부는 건조해서 힘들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지루성 피부염의 지는 기름이고 루는 질질 흐르, 개기름은 질질 흐르는데 피부 속은 굉장히 건조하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박씨네 클리닉 닥터미오 박신혜입니다. 오늘은 지루성 피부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피부 질환 중 하나인데요. 심한 가려움증과 발진으로 인해 심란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만 잘 숙지하신다면 더 이상 지루성 피부염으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루성 피부염은 피지가 많은 부위, 즉 두피, 미간 사이, 코 옆, 볼, 입 주위, 몸에서는 가슴, 등, 겨드랑이, 사타구니 이런 부위에 붉은색 발진인 홍반, 그리고 그 위에 하얀색 각질인 인설, 이것을 특징으로 하는 만성염증성 질환을 말합니다. 염증이 조금밖에 없을 때는 간질간질 살짝 약간 간지러운 정도인데, 심하게 되면 더더 가려움증을 많이 느끼시게 되고, 이 정도가 심해지면 얼굴에 빨갛게 홍반이 생기게 되고요. 발진이 심해지면은 각질이 생기게 됩니다. 기름은 되게 많은데 피부는 건조해서 힘들다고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지루성 피부염의 지는 기름이고 루는 질질 흐르, 개기름은 질질 흐르는데 피부 속은 굉장히 건조하단 말이에요. 피부 표면은 피지가 많아서 번들번들거리지만은 반대로 사막처럼 쩍쩍 갈라지는 증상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의 원인은 아직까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릅니다. 추측해 봤을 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요. 직접적인 요인과 근본적인 원인으로 나눠서 알려드려 볼게요. 직접적인 요인으로는 피부 자체의 원인이 있어요. 피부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근본적인 요인은 피부 자체보다 몸의 원인이 있다고 보는데요. 근본적인 원인을 따져보면 보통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병의 원인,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나 화병 같은 성격적인 요인, 그리고 신체적인 스트레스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외부적인 요인입니다. 외부적인 요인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 술, 맵고 짠 음식, 기름진 음식 등이 있습니다. 다들 뭐 이런 거 많이 <laughs> 먹으면 몸에 안 좋은 거 다 알고 계시는데 뭐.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유전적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좀 슬프죠. 엄마 아빠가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 자녀분들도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도 관리랑 치료를 열심히 잘해주시면 증상들은 금방 완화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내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얼굴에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세안, 세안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세안할 때 이 피지를 씻어내는 것보다는 지나친 세안으로 이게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야 되는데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오히려 피지의 분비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세안 후에는 보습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세안제 성분도 정말 중요한데요. 피부 자극이 덜한 약산성 또는 미산성 세안제를 사용해 주시고요. 세안에 관한 건 이 영상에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도 면역체계를 악화시켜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적절한 취미생활로 스트레스 관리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저도 의사지만은 스트레스 관리하는 것도 그렇게 막 쉽지는 않아요. 어, 쉽지 않은 걸 알지만 우리 모두 화이팅하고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지루성 피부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지루성 피부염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지루성 피부염은 다른 질환과는 다르게 꾸준하게 관리하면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요. 꿀피부가 되는 그날까지 저 박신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신혜 클리닉의 닥터미오 박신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